오늘은 사진을 바래진 옛날 사진 느낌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난 사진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먼저 사진을 컨트롤 J 눌러서 하나 더 복사를 해줄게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Convert to Smart Object로 고급 개체로 바꾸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필터에 Camera Raw 필터를 클릭해 주세요. 이 컬러 부분에서 이 화살표를 내려서 Custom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약간 올려서 바래진 색으로 바꾸어 주시고요. 그리고 틴트 부분 약간 내려서 붉은기를 빼주겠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부분 클릭을 하셔서 Exposure 부분에 노출빛을 살짝 주고 이 Contrast 대조 부분은 이렇게 내려줄게요. 그리고 하이라이트도 내려주고요. 그림자, Shadow 부분은 약간 올려서 없애주겠습니다. 그리고 Effect 부분에 가서 이 Vignette 부분, 이 Vignette 부분을 내려주시면 이렇게 주변이 어두워져요. 그리고 Grain 효과를 좀 주겠습니다. 그리고 OK 눌러주세요. 그리고 필터 들어가서 Blur에 Gaussian Blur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아주 살짝만 해상도를 낮춰줄게요. 영 점 칠 정도. 오케이. 약간 바래진 듯한 필름 반사 느낌을 넣어줄게요. Rectangle Tool 클릭을 하시고요. 이쪽에 아무 모양이나 하나 쓱 그려주세요. 그리고 색을 약간 노란빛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Raster화 해주세요. 필터, Blur에 Gaussian Blur 클릭을 해서 이렇게 바래진 느낌이 나도록 흐리게 해줄게요. 그리고 OK 눌러주시고요. 이쪽에도 하나 더 이렇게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를 같이 잡아서 컨트롤 E로 병합을 해줄게요. 이쪽 혼합 모드 부분에서 Color Dodge로 바꾸어주시면 짠! 이렇게 옛날 바래진 필름 사진 느낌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폰트, 요런 폰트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옛날 사진에 써있는 날짜 폰트 있죠? 이것을 넣어주시면 더 옛날 필름 느낌이 납니다. 이 폰트 소스 링크는 아래쪽에 걸어두었어요. 오늘은 옛날 필름 사진 만들기였습니다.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un, run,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